아이, 이런 코로나 또 오고 지랄이야.
저런 미친 아줌마.
집에 있기 답답하단 말이야, 이 신발아!
아이, 저?
몸매도 다 썩었어.
진짜 미쳤네.
아, 또 몸무게 존나 찌네. 코로나 꺼지라고!
엄마, 나예시니어모델스쿨 다녀. 이 바보야, 얼마 안 해.
음, 나의 나의 해.
나의 나의 해드릴게요. 이런 님, 씨발 코로나가 또 와? 코로나 끝나야 시니어 모델을 하지, 씨발아!
아이, 아줌마.
으, 이 몸매가 다 썩고 있네. 이 미모에 씨발 욕 나오게 할래? 이 바보 같은 코로나야!
아,
그만 좀 와, 신발아!
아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. 아, 그러니까 나예시니어모델스쿨 다니시라고요. 나의 몰라요, 나의?
아, 신발 진작 다닐걸. <laughs> 좋다. 나예시니어모델스쿨.